어릴 땐 아이가 숨만 쉬어도 감사했는데 지금은 웃지 않는 얼굴만 봐도 마음이 무너집니다. 왜 이렇게 불안할까요? 아이가 무사하기만을 바라면서도 늘 더 나은 것을 바라고 있는 나 자신을 볼 때면 조금은 미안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복은 자식을 바꾸는 데 있지 않고 자식을 향한 그대의 마음이 고요해지는 데 있느니라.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나는 얼마나 많은 것을 조급히 바라왔는지, 그리고 그 조급함이 아이의 복을 가로막지는 않았는지, 이제 마음을 조금 놓고 기도로 다시 아이를 바라보려 합니다. 이 시리즈는 자식의 복을 위한 기도를 주제로 열 편의 고요한 길을 걸어가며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사랑을 내려놓는 법을 함께 배워갑니다. 그대의 기도가 아이의 복이 되기를 바라며 지금 함께 시작합니다. 밤마다 기도합니다. 아프지 않게 해달라고, 외롭지 않게 해달라고. 욕심이 아닌 줄 알았는데 문득 거울 앞에서 울고 있는 내 얼굴을 보았습니다. 이 아이가 잘 되는 게 왜 이렇게 절박할까? 그저 아이가 웃으며 살아가길 바랄 뿐인데 어쩌다 나는 이토록 불안해졌을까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이 깊어질수록 그대 마음은 욕망의 그림자도 함께 키우게 되니라. 사랑을 가장한 걱정, 염려라 쓰고 집착이라 부르는 마음, 그것이 복을 가로막는 시작이라 하셨습니다. 복은 멀리 있지 않다. 그대의 고요한 마음 속에 이미 머물고 있다. 내가 아이를 위해 기도할 수 있다면 그건 이미 내가 아이에게 줄 수 있는 복을 쌓고 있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다만 기도의 방향을 조금만 바꿔봅니다. 이 아이가 원하는 길을 갈 수 있게 하소서. 내 마음이 아이의 길을 가로막지 않게 하소서. 눈을 감고 천천히 생각해 봅니다. 아이의 얼굴을 떠올립니다. 지금 이 순간 무엇을 느끼며 살고 있을지. 나는 너무 앞서서 아이의 미래를 그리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아직 오지도 않은 불행을 막기 위해 이미 행복을 누릴 자리를 좁혀버린 건 아닐까요? 복이란 누가 정해주는 것도 아니고 세상의 기준으로 결정되는 것도 아니지요. 복은 아이가 자기 삶을 사랑할 수 있을 때 그때 비로소 찾아오는 거라고 부처님께서는 그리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오늘의 기도는 이렇습니다.
이 아이가 자기 삶을 사랑할 수 있게, 세상의 소음보다 자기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게, 그리고 그 길을 나도 조용히 지켜볼 수 있는 어른이 되게 하소서. 사랑하는 만큼 한 걸음 뒤에 서겠습니다. 이 고요한 자리에서 다음 기도를 준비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기도를 오래 하면 말이 줄어듭니다. 무엇을 빌어야 할지 몰라서가 아니라 정말 중요한 말은 몇 마디면 충분하다는 걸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처음엔 자식이 좋은 대학 가기를, 좋은 직장에 들어가길, 좋은 사람 만나 평탄하게 살기를 빌었습니다. 그게 복이라고 믿었지요. 하지만 기도가 깊어질수록 좋은이라는 말이 조금씩 불편해졌습니다. 그 좋음이 누구의 기준인지, 진짜 그 아이가 원하는 길인지 문득문득 의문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러하셨습니다. 모든 생명은 스스로의 길을 가지고 태어난다. 부모는 다만 그 길을 밝혀주는 등불이 되어야 하느니라. 길을 대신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 길을 밝히는 빛이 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나는 등불이 아니라 지도처럼 굴었던 것 같습니다. 이 방향이 맞다고, 이 길은 위험하다고, 이건 실패고 저건 성공이라며 길을 안내하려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이는 자꾸 멈췄습니다. 무엇이 자기의 선택이고 무엇이 부모의 뜻인지 혼란스러웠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조금 물러섭니다. 이 아이가 자기 길을 찾아갈 수 있게 하소서. 그 말 한 줄이면 기도가 충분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복은 정답이 아니라 자기의 삶을 알아가는 용기 속에서 피어납니다. 그 길에 때론 실수도 있고 돌아섬도 있고 눈물도 있겠지요. 하지만 그 모든 게 이 아이의 삶이라는 씨앗이 자라는 과정이라면 기꺼이 바라보겠습니다. 그게 부모의 복일지도 모릅니다. 조용히 등불을 켜듯 오늘도 한 줄의 기도를 읊습니다. 이 아이가 자기 마음의 빛을 믿을 수 있게 하소서. 그리고 그 빛을 꺼뜨리지 않도록 내 말과 마음을 더 고요하게 하소서. 기도는 간절할수록 작아집니다. 작아질수록 깊어집니다. 그리하여 복은 언제나 그 깊은 곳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한 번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아이가 나를 원망하지는 않을까. 늘 좋은 부모가 되고 싶었습니다. 부족했던 나의 삶을 반복시키고 싶지 않아서 더 나은 환경, 더 많은 기회, 더 안정된 미래를 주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는 엄마처럼 살고 싶지 않아. 그 말에 가슴이 멈추는 줄 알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자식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큰 복은 자신의 상처를 치유하는 모습이니라. 나는 내 상처를 감췄고 그 상처 위에 복이라는 이름으로 아이를 감쌌습니다. 그러나 상처는 감추어진 채로 자라납니다. 기도를 멈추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내가 아이에게 물려준 게 사랑이 아니라 불안이었다면 그 무게는 얼마나 크고 아팠을까요? 그날 이후로 기도의 말이 바뀌었습니다. 이 아이가 나를 용서할 수 있게 하소서. 그리고 나 또한 나 자신을 용서할 수 있게 하소서. 용서 없는 복은 없습니다. 그대가 자식을 걱정하는 그 마음 속에는 스스로에 대한 회한도 담겨 있습니다. 그 회한을 들여다보는 데에는 조금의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용기만이 진짜 복을 품은 기도를 태어나게 합니다. 나는 부족했고 어쩔 수 없는 선택들을 했으며 때로는 아이에게 기대기도 했습니다. 그 모든 것을 하나하나 인정하는 기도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아이의 눈빛이 조금씩 변했습니다. 묵직한 말이 아니라 부드러운 침묵이 우리 사이를 감쌌습니다. 복은 고백처럼 찾아왔습니다. 숨기지 않고 드러낸 그 진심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빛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의 기도는 이렇습니다. 이 아이와 내가 서로의 인생을 무겁게 여기지 않게 하소서. 후회로 묶이지 않게 하시고 자유로서 이어지게 하소서. 눈물 한 방울이 조용히 떨어졌습니다. 그 눈물이 복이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아이가 묻습니다. 엄마는 내가 성공하길 바래? 그 질문 앞에서 나는 잠시 숨을 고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공이라는 말이 이토록 무겁게 들릴 줄은 몰랐습니다. 어릴 적엔 밥 잘 먹고 감기 안 걸리면 그것만으로도 감사했는데 언제부턴가 아이의 성적표와 표정이 함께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기대가 커질수록 사랑은 점점 조건처럼 변해갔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러하셨습니다. 사랑은 바라는 마음이 아니라 머무는 마음이어야 하느니라. 그 말씀 앞에서 고개를 떨궜습니다. 나는 아이의 곁에 머무는 대신 성공이라는 미래 앞에만 서 있었던 건 아닌지. 기도는 그날부터 조금 더 조심스러워졌습니다. 성공하게 해달라는 말 대신 이 아이가 자신의 속도와 방향을 믿게 하소서라고 읊었습니다. 복이란 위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중심을 잃지 않는 것이라면 그 중심을 찾아주는 기도를 드리는 것이 부모의 자리 아닐까요? 나는 아직도 아이가 힘들다고 말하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힘듦조차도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려 합니다. 내가 아이의 삶을 대신 살아줄 수는 없으니 그 고비 하나하나가 이 아이만의 이야기를 만들어간다고 믿으려 합니다. 기도 속의 말은 점점 짧아졌습니다. 잘 이겨내게 하소서. 그리고 힘들 땐 스스로에게 친절할 수 있게 하소서. 이제는 아이의 성공보다 아이의 평온을 더 바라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평온한 아이는 자기만의 성공을 스스로 만들어가게 되니까요. 사랑이란 결국 그렇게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기대하지 않고 다그치지 않으며 그 자리에 조용히 머무르는 일. 오늘도 나는 그 아이의 한 걸음 뒤에서 기도합니다. 그대의 속도로, 그대의 빛으로, 그대의 복을 피워가게 하소서. 기도는 점점 더 낮은 자리에서 피어납니다. 그 자리에 복이 내려앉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아이의 방불이 꺼지지 않는 밤이 많아졌습니다. 책상 위에는 문제집, 하지만 손에는 휴대폰. 몰래 문을 닫으려다 멈칫했습니다. 그 모습이 어릴 적의 나와 너무 닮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해야 할 일과 하고 싶은 일 사이에서 늘 눈치를 보던 그때의 나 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욕망은 막아야 할 적이 아니라 바라보아야 할 거울이니라. 나는 자주 아이의 욕망을 막으려 했습니다. 집중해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 말 속엔 분명 애정이 담겨 있었지만 그 애정이 아이에겐 통제처럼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날 밤 나는 방 문을 조용히 닫고 작은 불을 켜 기도를 올렸습니다.
이 아이가 자기 안의 욕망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소서. 그리고 그 욕망이 스스로를 알아가는 길이 되게 하소서. 기도를 올리며 문득 깨달았습니다. 욕망이란 그저 흘러가는 마음입니다. 막으려 하면 더 커지고 들여다보면 잔잔해집니다. 아이도 아마 알고 있을 겁니다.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디에 마음을 써야 하는지. 다만 그 마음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한 것일 뿐입니다. 복이란 아이의 마음이 스스로를 읽을 수 있도록 그 시간을 허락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마냥 참으라는 것도 무조건 따라가라는 것도 아닌 그 사이 어디쯤에서 스스로를 알아가는 힘, 그 힘을 키울 수 있도록 나는 더 기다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도는 점점 더 들여다보는 쪽으로 바뀌었습니다. 아이의 행동 너머의 마음, 그 마음 깊숙한 두려움, 그리고 그 두려움 뒤에 숨은 간절함까지도. 오늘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 아이가 하고 싶은 일을 부끄러워하지 않게 하소서. 해야 할 일 속에서도 자기만의 의미를 찾게 하소서. 그리고 나는 그 마음을 믿어주는 어른이 되게 하소서. 기도는 때로 아무 말 없이 등을 쓸어주는 손길처럼 조용합니다. 그 조용함이 가장 깊은 복이 됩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가끔은 내가 아이에게 너무 많은 것을 바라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문득문득 스쳐갑니다. 밥을 먹을 때도, 뉴스를 볼 때도, 친구의 아이 이야기를 들을 때도 비교라는 그림자가 조용히 다가옵니다. 그림자는 소리 없이, 그러나 분명히 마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러하셨습니다. 남과 비교하는 마음은 자신의 복을 남에게 내주는 일이니라. 처음엔 믿기 어려웠습니다. 내가 이렇게 애쓰고 있는데 왜 복을 내어준다고 하실까? 하지만 어느 순간 알게 되었습니다. 비교는 아이의 가능성을 가두고 나의 사랑을 줄어들게 만든다는 것을. 아이에게 너는 너다라고 말하면서도 내 마음 깊은 곳에서는 그래도 저 친구처럼 되었으면 하는 덜 익은 바람이 자라고 있었던 겁니다. 기도는 그때부터 비교가 아닌 인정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 아이는 이 아이로 충분합니다. 그 충분함을 내가 먼저 느끼게 하소서. 비교는 외로움을 만듭니다. 아이는 사랑받고 있음에도 자꾸만 부족하다는 착각에 빠지게 됩니다.
복은 아이가 자신의 결을 사랑하게 되는 순간 피어납니다. 부드럽고 조용하게, 그러나 단단한 뿌리를 가지고. 나는 이제 조금은 알게 되었습니다. 아이의 복은 내 눈이 아니라 아이의 눈으로 바라봐야 보인다는 걸. 내가 못 가본 길, 내가 가지 못한 선택, 그 모든 것들이 이 아이의 삶 속에서 새롭게 꽃필 수 있다는 걸. 오늘도 조용히 기도합니다. 이 아이가 자기만의 빛을 꺼뜨리지 않게 하소서. 다른 누군가의 기준이 아닌 스스로의 기준으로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그리고 나는 그 다른 빛을 인정하는 법을 배워가게 하소서. 조용한 밤입니다. 방 안의 불빛은 꺼졌지만 마음의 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 불빛을 따라 다음 기도를 준비합니다. 일곱 번째 이야기입니다. 엄마, 나는 왜 태어났을까? 아이가 어릴 적 문득 던진 말이었습니다. 그땐 웃으며 넘겼지만 지금 생각하면 그 질문이 내게 던진 가장 깊은 화두였는지도 모릅니다. 왜 태어났는지. 그건 어쩌면 우리 모두가 평생 품고 가야 할 질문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질문 앞에서 나는 또다시 기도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존재는 스스로의 이유로 충만하니 누구도 태어난 이유를 남에게서 구하지 말지니라. 아이에게 무언가 되라고 무언가 이뤄야만 한다고 말하는 순간 그 아이는 존재의 이유를 성취로 바꾸게 됩니다. 그러다 실패하면 자신의 존재 자체를 의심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지 않게 하려면 우리는 먼저 그 아이의 존재 그 자체를 복으로 여겨야 합니다. 기도는 다시 달라집니다. 이 아이가 자신을 이유 없이 귀히 여길 수 있게 하소서. 어떤 결과 없이도 살아있는 이 자체로 충분하다는 걸 느끼게 하소서. 복은 살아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피어납니다. 숨쉬는 아이의 모습, 잠든 얼굴, 그것만으로도 나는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배워왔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소중함을 자꾸만 잊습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더 잘해야 해, 더 가져야 해, 더 빨라야 해. 그 목소리에 흔들릴 때마다 나는 아이에게서 가장 순한 빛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복은 그 순한 빛 안에 늘 머물러 있었습니다. 오늘 밤 조용히 등을 돌리며 기도합니다.
이 아이가 이유 없이 사랑받는 경험을 잊지 않게 하소서. 자신의 존재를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는 하루하루가 되게 하소서. 그리고 나는 그 존재 앞에 고개 숙이는 겸손한 마음을 지니게 하소서. 기도는 이제 말을 줄이고 숨을 고르며 그저 아이 곁에 머무는 법을 배워갑니다. 그 곁이 곧 복이었습니다. 여덟 번째 이야기입니다. 아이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무언가 물으면 망설임 없이 대답하던 아이였는데 요즘은 한참을 뜸 들이고 겨우 한마디를 꺼냅니다. 괜찮아. 그 말 속에 얼마나 많은 괜찮지 않음이 숨어 있는지 이젠 조금 알 것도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러하셨습니다. 말은 마음의 옷이니 그대는 말 너머의 침묵을 헤아려야 하느니라. 기도를 오래 하면 말보다는 숨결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내가 아이에게 건네는 말, 그리고 아이가 건너온 침묵, 그 사이에 흐르는 무언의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한 번은 아이가 혼잣말처럼 말했습니다. 그냥 아무 생각도 하기 싫을 때가 있어. 그 말을 들었을 때 나는 조용히 아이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조언도 충고도 없이, 그리고 혼자 기도했습니다. 이 아이가 아무 말 없이도 위로받는 순간이 있게 하소서. 말하지 않아도 괜찮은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하소서. 우리는 자꾸 말로 채우려 합니다. 위로의 말, 격려의 말, 미래를 위한 말. 하지만 때론 말 없는 자리가 가장 깊은 기도가 됩니다. 복은 아이의 말이 아닌 침묵 속에서 더 자주 태어납니다. 그 침묵을 견디는 것, 그 침묵을 사랑으로 감싸는 것, 그게 부모가 드릴 수 있는 기도입니다. 이제는 묻지 않습니다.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대신 마음으로 기다립니다. 그리고 아이가 말없이 방에 들어갈 때 작은 등 하나를 켜놓습니다. 언제든 돌아올 수 있도록. 오늘의 기도는 이렇습니다. 이 아이가 침묵 속에서도 버림받았다고 느끼지 않게 하소서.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로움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그리고 나는 그 침묵을 지켜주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복은 말 너머에서 자랍니다. 조용하고 단단하게 그대의 사랑처럼. 아홉 번째 이야기입니다. 새벽녘 문득 잠에서 깨어 아이의 방문 앞에 조용히 섭니다.
그저 문틈 사이로 새어나오는 숨결만으로도 마음이 놓이는 밤입니다. 아이가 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감사하다는 마음이 드는 이 시간이 어쩌면 진짜 기도의 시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무사 안에 깃들어 있느니라. 무사하다는 것. 사건이 없고 눈에 띄는 성과도 없고 그저 평온한 하루가 지나가는 것. 그 평범함이야말로 가장 큰 복이라는 뜻이겠지요. 우리는 자꾸 특별한 것을 바라게 됩니다. 합격, 승진, 성취, 기쁨. 그러나 그 특별함은 언제나 잠시뿐이고 그 다음엔 또다시 불안이 찾아옵니다. 아이를 바라보는 마음도 때로는 그 불안에 잠식됩니다. 지금 잘하고 있는 걸까? 이대로 괜찮은 걸까? 그 불안이 자꾸 내 기도를 흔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조금 다르게 기도합니다. 이 아이가 오늘 하루를 무사히 지내게 하소서. 기쁨이 없더라도 평온을 느끼게 하시고 성취가 없더라도 자신을 미워하지 않게 하소서. 복은 큰일이 아닙니다. 복은 큰일이 일어나지 않는 날에 찾아옵니다. 밥 한 끼 잘 먹고 감기 없이 잠들 수 있는 것. 그런 작고 조용한 순간들이 이 아이의 인생을 조금씩 튼튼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기도란 그 작고 튼튼한 것들을 알아보는 눈을 갖게 해줍니다. 오늘은 아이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아침 밥상을 따뜻하게 차렸고 문 앞에 놓인 신발을 가지런히 정리했습니다. 그 마음이 이미 기도였다는 걸 이제는 압니다. 오늘의 기도는 이렇습니다. 이 아이가 특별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느낄 수 있게 하소서. 작은 하루 속에서 스스로를 귀하게 여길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하소서. 그리고 나는 그 하루를 함께 살아가는 부모로 남게 하소서. 복은 언제나 곁에 있었습니다. 다만 내가 너무 멀리만 바라보고 있었을 뿐입니다. 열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제는 아이가 나보다 더 먼 곳을 봅니다. 말하지 않아도 아는 게 많아졌고 내가 해줄 수 있는 일은 점점 줄어든 듯합니다. 처음에는 그게 서운했습니다. 내가 이 아이의 전부였던 시간들이 조금씩 멀어지는 게 익숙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기도는 그 서운함마저도 받아들이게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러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은 머무르지 않고 흘러가니 그대는 잡으려 하지 말고 함께 흐르라. 그 말씀 앞에 나는 가만히 앉았습니다. 붙잡으려 했던 마음들을 놓고 천천히 흘러가는 것을 연습했습니다. 복이란 내 곁에 아이를 붙잡아 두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가 자신의 길을 떠날 수 있도록 조용히 등을 밀어주는 데 있다는 것을 이제는 알게 되었습니다. 기도는 다시 바뀌었습니다. 이 아이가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소서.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마음을 지니게 하소서. 그리고 나는 그 길의 끝이 아니라 출발점에서 축복을 보낼 줄 아는 부모가 되게 하소서. 기도는 더 이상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보내는 일, 허락하는 일, 믿는 일이 되었습니다. 아이의 등을 바라보며 기도합니다. 내 품을 떠나 이제는 세상 속으로 걸어가는 그 걸음을 위해 그 발걸음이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길을 잃어도 괜찮습니다. 그 아이 안에는 이미 수없이 많은 기도들이 등불처럼 남아있으니까요. 오늘의 마지막 기도는 이렇습니다. 이 아이가 어디에 있든 그 마음에 평안이 깃들게 하소서. 복을 찾아 헤매지 않게 하시고 자신이 걸어온 길 자체가 이미 복이었다는 걸 언젠가 깨닫게 하소서. 그리고 나는 그 깨달음을 조용히 기다릴 줄 아는 어른이 되게 하소서. 기도는 끝나지 않습니다. 아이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마다 작은 숨결처럼 빛처럼 늘 곁에 머무를 테니까요. 그것이 자식을 위한 가장 깊고 단단한 복이었습니다. 오늘도 아이를 위해 기도하셨습니까? 그 기도가 작고 조용할지라도 세상 어디보다 깊은 사랑의 말씀이었음을 잊지 마소서. 이 오디오북이 그대의 마음에 조용한 등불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다른 이의 어둠에도 빛이 닿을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당신의 기도를 나눠주셔도 좋습니다. 우리의 진심이 서로를 살립니다.